안녕하세요. 이선 시인입니다. 저는 친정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어머니의 일생을 생각하면서 쓴 시를 낭송해 보겠습니다. 이제는 알겠어요. 이선. 12폭 치마에 강낭콩빛 미소를 수놓아서 행복의 물길로 오셨지요, 어머니. 찰랑찰랑 물동이 가을 햇살 눈부시게 안겨오면 스치는 바람 따라 순정이 물이 져 일렁했지요. 강목단 덧대어 얼기설기 눈물샘 기우던 그 밤, 우수수 감잎은 창밖에 구르고 호롱불 펄럭펄럭 제 그림자조차 도는데 알감자 같은 새끼들을 배고를라 열네 마지기 사례 긴 밭 긴긴 한숨을 길어올렸지요. 어머니, 이제는 알겠어요. 타는 가슴에 장작불 지피든 여름내 토해내든 뻐꾸기 울음소리, 이제야 알겠어요. 어머니.